울산 엠비씨는 올해 범죄를 저질러도 처벌을 받지 않는 촉법 소년들의 범죄 행각을 여러 차례 보도했습니다. 이 같은 범죄와 관련해 정부가 촉법소년 연령을 한 살 낮추는 법 개정안을 내놨지만 국회 문턱을 넘지 못하고 있습니다. 정인곤 기자입니다.
지난 이월 울산의 한 무인 매장에 남성이 들어와 결제기 앞으로 다가갑니다. 주머니에서 가위를 꺼내 능숙한 손놀림으로 결제기를 열고 현금을 챙깁니다. 스무 차례 넘게 절도 행각을 벌인 이 남성은 형사처벌을 받지 않는 열세 살 중학생 촉법소년이었습니다.
황당했지요. 황당했어요. 황당했어. 그 많게는 한 팔, 팔, 구십만 원 정도가 들어가 있거든요. 보니까 뭐 문은 털려 있고.
이 중학생은 소년원으로 보내졌지만 촉법소년이라는 이유로 범죄 기록은 남지 않습니다. 이 같은 촉법소년 문제에 대한 보도가 잇따르자 당시 대선 후보들은 촉법소년 연령을 낮추겠다고 공약했습니다. 지난달 법무부는 촉법소년 연령 하향을 골자로 한 소년법 개정안을 입법 예고했습니다. 현재 열네 살 미만인 촉법소년 기준 연령을 한 살 더 낮추자는 것으로 전체 촉법소년 범행의 칠십 퍼센트가 열세 살의 범행이라는 게 법 개정의 근거였습니다.
아무리 중한 범죄를 저지르더라도 최장 이 년의 소년원 송치를 음, 처분으로 종결돼서 국민의 법 감정과 현실에 맞지 않는다는 지적이 있었습니다.
이처럼 법무부가 입법 예고를 하더라도 국회 논의를 통해 형법과 소년법을 고쳐야 하는데 국가인권위원회 등이 반대 의견을 내고 있습니다. 연령 상한을 낮춰 처벌 인원을 늘리는 것이 소년 범죄 예방과 재범 방지를 위한 실효적 대안으로 바람직하지 않고 긍정적 역할을 하기도 어렵다는 겁니다. 촉법소년 범죄가 불거지며 칠십 년째 유지된 법안을 손보자는 찬성과 반대 의견이 충돌하면서 국회 문턱을 넘을 수 있을지 미지수입니다. 엠비씨 뉴스 정인곤입니다.